반복제어문 2의 자가진단 1번. 문자를 입력받아서 입력받은 문자를 20번 반복하여 출력하는 프로그램을 작성하시오. 자, 입력 예제를 보니까 대문자 A를 입력을 받았고요. 그에 따른 출력으로 그 받았던 대문자 A를 20번 연속으로 출력을 하고 있네요. 반복문 문제인데 입력받은 문자를 어떠한 그 캐릭터형 변수에 담은 다음에 그 for문이건 while문이건 20번 루프를 돌면서 반복 출력을 해주는 문제인 것 같아요. 우선 입력 받는 거 먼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캐릭터, 문자를 받을 거니까 캐릭터형 변수를 하나 선언을 하고요. Ch로 선언을 할게요. scanf로 %c로 받으면 되겠죠? 문자를 입력받고요. 그 다음에 for문으로 20번 한번 돌려볼게요. 반복문을 할 때 쓰기 위한 integer형 변수 i를 선언하고 i는 0부터 i는 20보다 작다, i 뿔뿔 하면은 반복문 20번 돌겠죠? I가 0부터 19까지 총 20회 돌겠죠? 돌면서 출력을 20번 하면 되겠죠? 네, 소프트웨어 개발자예요. %c로 출력을 하는데 뭐 공백 같은 건 필요 없겠죠? 연달아 출력되니까. 여기 보시면은 연달아서 쭉 출력되고 있죠. 공백 같은 거 없이 그냥 ch 출력 다 하고 20번 다 출력하고 마지막에 공백 한번 줄게요. 역슬래시 n 하면 되겠네요. 네, 다 짰어요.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. 대문자 A를 넣으면 A가 20번 나오죠? 대문자 Z, Z가 20번, 대문자 H, H가 20번. 네, 그래서 순식간에 다 짰죠. <laughs> 050님께서 아, 저도 언어 잘하는데 잘하고 싶네요. <laughs> 네, 같이 한번 공부를 해봅시다. 자, 이거 바로 한번 제출해 볼게요. C언어 제출. 네, 뭐 간단하게 success 확인이 됐죠. 반복문 가장 기초적인 내용인 것 같아요. 루프를 20번 구성할 수 있느냐, 그런 문제인 것 같고요. 네, 여기까지 해서 반복 제어문 2의 자가진단 1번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